이스라엘의 남부 브엘셰바 지역에 가면 더운 지방인데도 소나무처럼 이파리가 뾰족하고 연녹색을 띤 나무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에셀나무입니다. 타마리스크 나무라고도 하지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십오 년 정도 여기저기 옮겨 다니다가 브엘셰바에 정착하면서 심은 나무로 유명합니다. 높이가 육 미터까지 올라가지만 뿌리는 최대 삼십 미터까지도 내려가서 땅속 깊이 흐르는 수분을 빨아올리기 때문에 물이 부족한 사막에서도 잘 자랍니다. 사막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로는 로뎀나무도 있고 싯딤나무도 있는데 아브라함이 왜 하필이면 에셀나무를 심었을까요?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그중 하나는 이 나무가 유난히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시원했으면 사울이 왕이 된 후 아직 왕궁이 없었을 때에 국무회의나 중요한 재판을 시행한 장소가 바로 이 나무 아래였습니다. 이 나무 그늘이 유난히 시원한 비밀은 이파리에 있습니다. 소나무 잎처럼 뾰족한 이파리 안에는 다량의 염분이 들어있어서 밤사이에 생기는 이슬을 흠뻑 빨아들입니다. 아침이 되어 작렬하는 태양이 내리쬐면 이파리의 수분이 증발되면서 열은 위로 올라가고 시원한 공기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에어컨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에셀나무 그늘은 다른 나무 그늘보다도 평균 십 도 정도 더 시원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이 지역에 정착하면서 에셀나무를 심은 까닭은 여기까지 도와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의미와 함께 지나가는 사람들 혹은 더위에 지친 이들에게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날 두 종류의 인생이 있음을 봅니다. 그 찾사, 즉 그늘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브라함처럼 그 만사, 즉 그늘을 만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중 어떤 삶이 단 한 번뿐인 인생을 후회 없이 보람있게 살다가는 인생일까요? 어린 묘목을 심는 사람은 고달픕니다. 날은 덥고 볕은 따가운데 자기를 위한 그늘이 아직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무를 심는 사람은 남이 못 보는 것을 봅니다. 오늘 자신이 심는 어린 묘목 속에서 내일의 울창한 숲을 함께 바라봅니다. 누군가가 그 그늘 아래서 땀을 식히고 새 힘을 얻을 것을 상상만 해도 신이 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그늘은 오래전 누군가가 땀 흘리며 나무를 심은 결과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지구를 떠나기 전에 다음 사람들을 위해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특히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신앙의 에셀나무를 심는 일은 중차대하고도 긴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남은 생애의 첫 번째 날이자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남은 생애 어떻게 살다 가시겠습니까? 남이 만들어 놓은 그늘만 찾아다니며 쉬다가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음 세대가 쉴 수 있는 나무를 한 그루라도 더 심고 가시겠습니까? 각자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에 따라 우리의 남은 생애의 질과 품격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에 내가 태어난 날 나는 울었고 모두 웃었네. 이 세상 떠나는 날 나는 웃고 모두 울기를 바래. 삶이 즐거웠다면 떠남도 즐거워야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내일 떠날 것처럼 사랑해야지. 언젠가 지구별 소풍 끝나는 날 후회 없는 인생 살았노라. 내일이 아닌 오늘을 살아야 까르페 디엠 까르페 디엠. 삶이 즐거웠다면 떠남도 즐거워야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내일 떠날 것처럼 사랑해야지.
언젠가 지구별 소풍 끝나는 날 후회 없는 인생 살았노라. 죽음을 기억해 그날을 기억해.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내일 떠날 것처럼 사랑해야지. 언젠가 지구별 소풍 끝나는 날 후회 없는 인생 살았노라. 죽음을 기억해 그날을 기억해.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언젠가 지구별 소풍 끝나는 날 후회 없는 인생 살았노라. 내일이 아닌 오늘을 살아야 까르페 디엠 까르페 디엠. 내일이 아닌 오늘을 살아야 까르페 디엠 까르페 디엠 까르페 디엠 까르페 디엠.